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 정유미.
안녕하세요. 춘황입니다.
네. <laughs> 네, 오늘은 인천의 명소하면 떠오르는 곳, 네, 인천 차이나타운으로 함께 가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평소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, 어, 휠체어로 갈 수 있을까? 좀 고민이 됐었는데요. 아, 이렇게 또 떠나보네요. 와. 아, 엘리베이터? 네. <laughs> 여기 아니에요?
난감하네.
어떡하지?
어, 네.
드디어 인천 차이나타운 도착했습니다. 네. 여기 진짜 다 턱들이 많아요. 어.
어, 저보다 좀 그러네요. 네. 사장님 박물관?
짜장면 박물관?
그래요, 가야죠.
좋아요. 가요, 우리. <laughs> 이제 짜장면 박물관 구경하러 들어가 보겠습니다.
들어가겠습니다. 네.
네. <laughs> 위치만 이렇게 알고 오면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진 않아요. 역에서도 그렇게 먼 것 같지도 않고.
박물관 좀 뭐 게시판 이런 거 좀 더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.
그쵸? 안,
어. 근데 반만 되는 것 같아요.
뭔가 정겹다.
이런 거 보고 정말
짜장면, 짜장면. 직접 와서 눈으로 보고 살피니까 굉장히 새로운 것 같아요. 다음 장소로 가볼까요?
네, 출발.
<laughs> 네, 출발.
네.
자, 맛있게 드세요. 이렇게 잘게 잘게 펴서 맛을 음, 맛있어요. 약간 불맛도 나는 것 같고 맛있는데요?
그래서 지금 이제 어디 가나요?
네, 저희 동화마을 <laughs> 동화스러운지 확인하러 가보겠습니다.
동화마을.
네.
지금 가면 놀.
어머, 동화스러운데요?
여기 오른쪽, 예.
<laughs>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.
예쁘죠?
<laughs> 동화 동화스러운데 어, 어린 시절로 돌아가.
내려가 볼까요?
<laughs> 휠체어로 또 갈 수 있는 곳과 확실히 또 갈 수 없는 곳이 좀 나뉘긴 하지만 어, 그래도 좀 이렇게 또 돌아볼 수 있고 또 도움을 받아서 또 함께 갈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즐거운 것 같아요.
역사 속에서 걸어가는 느낌이에요.
음. 아, 네네.
네, 이런 느낌 너무 완전 좋았고요.
네네.
그리고 이 동화마을 와서 보니까 완전 옛날 어릴 때 <laughs> 시절로 예, 돌아가는 느낌이에요.
그쵸. <laughs>
너무 좋았어요.
다음 편 또 기대해 주시길 바라며 여기서 이만 인사드릴게요. 안녕. <laughs> 네.
안녕.